여기 존 볼튼의 회고록은 The Room Where It Happened. 그것이 발생했던 방, 사건이 일어났던 방, 이렇게 번역을 하면 좋습니다. White House Memoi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악관 회고록. 이 존 볼튼은 뭐 아까 설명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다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이 책의 두 장에서 특별히 한국을 집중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Chapter 4, 4장에 The Singapore Sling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제목의 장입니다. 싱가포르 sling은 여기에 지금 칵테일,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싱가포르 칵테일. 네. 그리고 11장에 가면은 Checking into the Hanoi Hilton, then checking out and the 판문점 playtime. 네. 하노이 힐튼으로 체크인하고 체크아웃하고, 네. 하노이 회담을 여기 말하고 있고 앞에는 4장에서는 이제 싱가포르 회담, 정상회담을 말합니다. 여기는 하노이 정상회담을 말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그 다음에 이제 판문점에서 놀이 시간 <laughs> 벌써 용어 자체가 네, playtime, 놀이 시간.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두 장에 집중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이 두 장을 집중적으로 봤고, 네, 이 4장을 제가 한 서너 번 제가 봤는데요. 오늘 이 4장에 대해서 특별히 일본이 어떻게 활동했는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78페이지에 보게 되면 4장의 앞부분에 이렇게 나옵니다. This whole diplomatic fandango was South Korea's creation. 이 모든 외교적인 판당고는 스페인 춤입니다. 아주 두 사람이 이제 춤추는 사람이 가깝게 이렇게 달라붙어 갖고 추는 그 스페인 사람들 추는 그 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판당고. 네. 지금 아주 뭐 이 트럼프, 뭐 김정은, 뭐 문재인, 뭐 아주 가깝게 서로 그냥 아주 그냥 붙어가지고 그냥 지금 이 드라마를 끌고 가는데, 네. 그래서 거기에 비교한 것입니다. 스페인의 그 춤, 네. 그 외교적인 그 판당고, 스페인 춤은 이건 남한의 창작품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남한 때문에 시작이 된 거다. 한국 때문에 시작이 됐다. 김정은 측이나 우리 측에 대한 진지한 전략보다는 한국의 통일에 더 관련된 외교적인 판당고 스페인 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김정은이는 뭐 어떻게든지 경제적인 제재, 핵무기 때문에 경제적인 제재를 받는데 그걸 벗어나 보려고 그냥 몸부림을 치는 거고, 미국은 바로 그런 그 김정은을 어떻게든지 그냥 이렇게 그 설득을 해서 핵무기를 포기하게 만들고 정상적인 국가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이고, 그런 이해관계가 있는데 그런 것에 그걸 어떻게 맞춰서 그걸 해결해 보려. 미국 측에서 볼 때는 이건 이 북한의 그 핵 폐기를 시키는 그 문제를 좀 미국 측에 좀 그 요청, 미국 측의 그 필요에 맞춰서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고, 또 여기 지금 북한이 이 제재를 풀어보려고 하는데, 경제 제재 그것을 어떻게 맞춰서 어떻게든지 해결해 보려고 양쪽을 다 서로 좀 해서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자기들은 그냥 띵띵 그냥 뭐 민족 통일 뭐 어쩌고 뭐 그런데 이제 관심을 자기들이 더 가지고 그렇게 한다. 네. 그래서 그렇게 추는 세 사람이 이렇게 춤을 같이 막 어울려서 막 붙어서 막 춤을 추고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춤답지 않은 춤이 나고 이젠 점점 주먹이 올라오고, 네. 그러니까 남북 연락소 사무소를 꽝 폭파하면서 이 문재인 너 따귀 한마디 맞아서 따귀 때리고 그냥 막 그 말로 쥐어 패고 그냥 뭐 남북 연락사무소 막 그냥 그 때려 부시고 쥐어 패고 지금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그 맞으면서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 네. 이번에 박지원이를 또 뭐 국정원장 <laughs> 세우고 뭐 등등 하는 거 보면 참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다. 네, <laughs> 그런 생각을 제가 저뿐이겠습니까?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 비아냥거린 것입니다. 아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 여기 이렇게 이건 완전히 외교적인 판당고다. 스페인 춤이다. 이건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 볼튼이 보는 것입니다. 뭐 우리 보수우파가 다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네. 그런 면에서 볼튼과 보수우파가 한 90% 정도 생각이 일치한다. 네. 네, 그렇게 90에서 거의 뭐 97, 8% 이렇게 일치한다. 개인적으로 한 90% 일치하는 것 같아요. 이 존 볼튼과. 거기에 특별히 존 볼튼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한 것 가운데 일본 정부가 한국민의 이익을 적극적으로 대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본 정부가 무엇 때문에 한국민의 이익을 대변하겠습니까? 아니죠. 일본 자신의 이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려고 하고 자기 나라가 그런 나라로서 지켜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바로 이웃인 한국이 남한이 그렇게 같은 그런 동맹권 안에 같은 가치관 안에 머물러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들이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일하는 거는 우리 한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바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직접 보세요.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인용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 아주 주요 플레이어가 이 아베 신조죠. 일본 내각 총리 대신입니다. 그리고 야치 쇼타로 일본 국가안전보장국장, 이 두 사람이 아주 주요 플레이어입니다. 사실 이 두 사람이 우리 한국인들이 돈을 안 주고 그냥 고용한, 네, 우리 한국의 에이전트, 한국의 대변인들과 지금 똑같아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이런 그 유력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쓰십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의 보수우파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나 트럼프 행정부에 우리의 그 뜻을 전달하지 못해서 얼마나 애를 태웠습니까? 왜 전에 6월 12일 날 그 싱가포르 회담을 하는 바람에 6월 13일 날 그때 우리 지방선거를 그렇게 폭망시켰느냐? 이번엔 다신 그렇게 되면 안 된다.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고 그러지만, 네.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 요구, 네. 이런 것들을 알리고 싶은데 문재인의 잘못된 점, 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냥 말하고 싶은 것들 전해지지 않아서 우리가 참 애를 먹는데, 여러분 이 회고록을 읽어보게 되면 아이 그 일을 누가 해줬는가 하면 이 아베하고 이 야치 쇼타로 이 두 사람이 열심히 해주는 걸 여러분이 보시게 됩니다. 먼저 보게 되면 78페이지에 여기 2018년 4월 12일 날 일어난 일입니다. 180 degrees from South Korea. 이제 이 야치 쇼타로를 만나서 볼튼 보좌관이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건 뭐 정의용 실장, 한국 측 정의용 실장이 얘기한 또 그 한국 측 문재인 측 여기에 생각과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아주 그냥 골치 아팠는데, 네, 한국만 상대하면 아주 골치 아픈 거예요, 이 볼튼이. 근데 여기 지금 일본인 이 쇼타로를 만나니까 아, 이거와 180도 완전히 그냥 다른 겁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회담에 대해서는 한국과는 180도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심전심 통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일본인들이나 여기 지금 미국인이지만 여기 볼튼이 우리 보수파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싶은 일들을 다 백악관에서 해준 겁니다. 트럼프한테 다 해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우리는 기도밖에 거의 할 게 없었는데, 그리고 그냥 태극기 들고 나가서 그냥 떠들고 우리가 그냥 막 외치고 뭐. 근데 저쪽은 듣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냥 속상하고. 근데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좀 그 마음을 좀 푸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우리가 하고 싶은 해야 할 일을 누가 다 했는데 두 사람이 그 아베 뭐 포함해서 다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네, in short, 볼튼이 하는 얘기입니다. Pretty much like my own.
요약해서 말하면 이 일본인들, 일본 정치인들 생각이 나와 똑같다. <laughs> Much like, 거의 같다. 나 거의 같다. 나와. 네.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대변해 준 거예요. The North's determination to get nuclear weapons was fixed. 이거는 이제 야치가 얘기한 겁니다. 북한의 핵무기 보유 결정은 확고합니다. 네. 문재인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의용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북한은 돌이킬 수 없는, 네, 그런 아주 핵포기를, 완전한 핵포기를 그들은 전략적 결정을 내렸다. 세계는 믿어라. 이러고 돌아다니고 떠들고 돌아다니고, 예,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유엔에 가서도 그 짓하고, 다른 나라 가서, 유럽에 가서도 그 짓하고, 싱가포르에서 그냥 그 장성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도 그 당시에 송병문가 국방장관인가 무슨 뭔지 하여튼 나가서 또 북한을 믿어야 된다. 뭐, 참 정말. 네. 여기 지금 야치 쇼타로가 와서 북한의 핵무기 보유 결정을 확고합니다. 그들은 그 핵무기 포기하지 않습니다. 볼튼과 마음이 탁 통하는 거예요. 우리가 통하죠. 보십시오. 야치 쇼타로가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해주잖아요. 그리고 We were nearing the chance for a peaceful solution. 평화적 해결을 위한 거의 마지막 기회 우리가 지금 가지게 된 것입니다. 우린 정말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우리에겐 기회가 얼마 없어요. 우리의 그 정말 안타까운, 네, 그 마음, 네, 시간을 낭비할 수 없다고 하는 이런 우리의 마음이 여기 지금 야치 쇼타로를 통해서 그대로 지금 미국 백악관에 전달이 되고 있지 않았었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지금 Japan wanted none of the action for action formula that characterized Bush 43's failed six-party talks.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번역을 하면 일본은 부시 행정부를 아들 부시 행정부를 특징 짓는, 거기 43은 43대 미 대통령을 말합니다. 아들 부시 행정부를 특징 짓는 실패한 육자회담의 행동 대 행동, 이걸 달리 얘기하면 동시적인 조치를 전혀 일본이 원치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한국의 보수파가 가지고 있던 동일한 견해를 지금 가지고 가서 지금 여기 백악관에 안보보좌관에게, 트럼프에게 제일 영향을 미치는 분에게 지금 가서 열심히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를 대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후에 지금 회고록을 통해서 있지만 얼마나 속이 시원하고, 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돌보시고 계셨구나 하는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원문은 좀 시간 때문에 삭제하고 번역만 불러드립니다. 일본은 79페이지에 나옵니다. 일본은 트럼프 김정은 협정이 마치면 곧 해체를 시작해서 2년 안에 마치는 것을 원한다. 네. 쇼타로는 이제 싱가포르에서 네, 그 비핵화 논의가 됐으니까 해체하려면 2년 안에 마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볼튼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나의 그 리비아의 경험에 기초해서 보면 이분은 뭐 거의 전문가니까, 네, 그 일을 꼭 했으니까 추적했으니까 해체하려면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이루어야 된다 하고 오히려 이 쇼타로를 에게 그 가르친 겁니다. 2년 너무 길어. 6개월 내지 9개월이면 해체. 만약 그들이 정말 해체하기 원하면 해체는 바로 그 시간 안에 해야 돼. 여러분, 이것을 누가 얘기했습니까? 백악관 안에서 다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 여기 다 이들이 실무진들이 가장 권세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주역들이 모여서 지금 이 일을 우리 대신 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얼마나 역사하고 계셨는가. 이걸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마라라고에서 이제 아베가 트럼프를 만났을 때 아베는 해체는 6에서 9개월 안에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볼튼은 여기서 한 얘기가 내가 그쪽에서 야치가 2년 안에는 해체해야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제대로 하려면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해야 돼. 그러니까 쇼타로가 그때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냥 미소만 짓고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이 가서 이 아베에게 설득을 한 겁니다. 볼튼 얘기를 들어보니까 2년이 아니라 6개월 내지 9개월 안에 해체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베가 트럼프를 만나서 한 얘기가 해체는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그러니까 볼튼 얘기대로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그 일꾼들을 볼튼 같은 사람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그냥 한국을 돕도록 그렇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미국을 위해서, 그들은 일본을 위해서 그렇게 했지만 실제로 결과는 한국을 위해서 했다고 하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돕고 계시다. 축복하고 계시다. 이걸 우리가 봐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아베가 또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 ICBM, 그 미국까지 본토까지 가는 그거 장거리 미사일뿐만 아니라 일본, 남한을 위협하는 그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도 제거해야 됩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뭐 그냥 장거리 ICBM 그것만 관심을 갖는데 뭐 미국 중심 사고니까 여기 지금 일본 중심 사고를 가지고 있는 아베는 아니 단거리, 중거리가 다 일본에도 오니까 그거 제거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 한국에 꼭 필요한 그 얘기를 대신한 거예요. 생화학 무기도 제거해야 됩니다.
다 우리가 알고 싶은 얘기했습니다. 군사적인 압박이 평양에 대한 최대의 영향력입니다. 네. 이걸 반복적으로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만날 때마다 했어요. 만날 때마다 우리의 대변인 역할을 해준 겁니다. 문재인 남쪽 대통령은 열심히 세계 다니면서 김정은 대변인 노릇을 했고, 아베는 열심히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또 우리 보수파의 대변인 노릇을 열심히 우리를 위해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고맙지 않습니까? 네, 제국주의 일본은 얄밉고 밉고 증오가 되지만 여기 지금 자유주의 일본은 우리와 한 배를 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배를 타고 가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화목해야죠. 그리고 함께 잘 지내고 우리 동맹을 강화해야죠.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5월 28일 날입니다. Memorial Day, 미국의 현충일 날. 그때도 이랬어요, 이 사람들이. 아베가 트럼프에게 와서 한 얘기가 핵무장 해체뿐만이 아닙니다. 생화학 무기도 해체해야 되고 장거리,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 다 해체해야 됩니다. 이 말을 또 한 것입니다. 와서 Memorial Day에 또 와가지고 며칠 후에 또 여기 백악관에 나타나서 또 <laughs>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또 대변인 역할을 열심히 잘했어요. 네. 아베에게 우리가 감사 편지를 좀 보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82페이지 보면 아베는 문재인의 지나치게 낙관적인 견해와 반대로 말하라고 해서 했던 모든 요점들을 반복해서 말했다. 이렇게 볼튼이 쓰고 있습니다. 또 김정은을 신뢰하지 않으면서 일본은 핵무기와 납치 문제에 대해 구체적이고 분명한 약속을 원했다. 우리와 똑같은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5월 4일에는 이렇게 그 야치가 또 볼튼에게 찾아와서 얘기했습니다. 서울에서 발산되는 그 행복감, euphoria, 네, 희열, 네, 뭐 이젠 평화가 왔네, 거짓 평화 가지고 거기에 대응해야 된다. 북한의 전통적인 행동 대 행동, action for action, 동시적인 조치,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이걸 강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바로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 열심히 비행기 이 가스값 다 저거 자기가 다 사가지고선 가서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백악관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네. 그리고 91페이지에 보게 되면 싱가포르 회담이 취소된 것에 대해 크게 안도감을 일본인들이 가지고 있었다. 예, 우리도 싱가포르 회담이 먼저 취소됐다가 다시 또 이제 재개돼서 결국은 됐지만 한번 취소됐을 때 크게 안도감을 가졌다. 우리가 똑같죠? 그리고 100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건 6월 5일입니다. 6월 12일 날 싱가포르 회담이 있었으니까 일주일 전에 아베가 또 백악관을 찾아간 거예요. 이것은 캐나다에서 열리고 있는 G7 모임에 가는 길에 일부러 백악관에 또 찾아가서 트럼프에게 또 말을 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북한은 생존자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시스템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억세고 매우 상황 판단이 빠른 정치인들입니다. 만약 이것이 여느 때와 다름없다 판단하면 그들의 옛날 방식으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정말 이 남북 문제 그리고 이 핵 문제 이런 문제에 진짜 아주 초년병인 그래서 속아 넘어가기 쉬운 이 대통령을 열심히 그렇게 각성을 시켰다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미국의 최대 이런 그 부동산 재벌일지라도 그건 부동산 분야죠. 다른 분야에 가게 되면 거기엔 정말 그 모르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딜을 잘못할 수가 얼마든지 있는 것이죠. 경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이렇게 가서 열심히 그냥 백악관에 영향을 미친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하는 거죠. 114페이지 보게 되면 야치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볼튼에게. 일본은 싱가포르 회담에서 미국이 한미군사훈련 중단을 북한에 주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군사훈련 중단해라 했죠. 네. 그 보상으로 받은 대가가 너무 적다. 이렇게 우려를 또 표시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대신해 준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꾸만 북한 핵 폐기를 지연하는 일을 하면 북한과 같은 핵 확산 국가에 유리하다. 왜? 계속 핵 더 무기를 보유하게 되니까. 우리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대변을 해준 것입니다. 북한은 수십 년간 해왔던 것처럼 무기와 미사일과 생산시설을 새롭고 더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하고 어떤 것들은 다른 나라로 옮기고 이런 볼튼의 생각을 여기 지금 또 무기와 운반 시스템 등을 지속적으로 생산해내고 그들의 실험 계획은 목적 달성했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폭발 실험 안 해도 돼 결론을 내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불안해하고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이런 걸 얘기하고 이런 볼튼에게 야치가 와서 한 얘기 들어보면 자기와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백악관 안에서 회고록을 보니까 백악관 안에서 이런 일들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 하고 싶은 말들 이렇게 다 이런 일꾼들을 통해서 대리인들을 통해서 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곧 마치려고 합니다. 340페이지 보게 되면 2019년 4월 26일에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후에 하노이 회담은 2019년 2월 27일, 28일이었습니다. 네, 한두 달 후에 아베가 트럼프에게 나타나서 한 말이 결과는 긍정적입니다. 네, 잘 됐다. 네, 회담 깬 게. 트럼프 당신이 걸어 나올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입니다. 칭찬을 했어요. 그리고 제재를 유지하는 것, 네, 경제 제재를 계속 유지하는 것, 그리고 쉽사리 우리가 양보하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고 계속해서 여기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아베가 가서 이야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하면서 계속 이 트럼프에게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해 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일본 지도자들이 어떻게 우리 편에 서서 그렇게 대한민국을 위해 싸워주었는지, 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렇게 뭐 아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모르드개와 또 그 에스더가 있었던 것처럼 여기에 볼튼이 있고 또 여기에 아베나 또 야치가 있고 쇼타로가 있고, 네, 그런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 네, 우리가 어떻게 또 행동해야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분별할 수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더 잘 분별해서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들은 꼭 오늘 예수님을 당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주위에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또 헌금으로 또 재정적인 지원으로 함께 이 일을 해주시고 또 함께 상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동역을 감사합니다. 한국에서는 신한은행 110-485-870-8215 김폴 홍기로 그렇게 여러분이 해주시고, 미국은 Bank of America Routing Account Number를 보시고 폴 홍기 킴 여러분이 이렇게 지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축복과 보상을 이 말씀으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 즐겨 바치는 사람들에게 주신 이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길, 한민족을 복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